자, 소서리스 특징 마나실드 보유. 기존에 부족했던 실린의 생존력을 커버 가능할지도. 두 번째가 무력화, 무입파괴, 광역 스킬 등 특징별 스킬들이 존재하죠.
같은 마법이라도 다른 원소의 힘을 부여하여 상황에 맞는 전투를 벌인다. 화염 마법은 적의 방어를 깨부술 정도로 파괴적이고, 냉기 마법은 다수의 적을 제어하는 데 유용하며, 번개 마법의 경우 손쉽게 적을 무력화시킨다.
속성별로 이제 뭐 불은 뭐 무입파괴, 무력이 번개, 광역이 얼음. 자, 아이덴티티로 두 가지인데,
타고난 마력을 바탕으로 원하는 위치로 자유롭게 이동하거나 순간적으로 피해를 증가시키고 더 빠르게 마법을 시전할 수 있다.
첫 번째로 텔레포트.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동기입니다. 와, 어떻게 이거를 아덴 반칸 사용하지만 역대급 이동기. 뭐 아덴 명은 잘 모르겠지만 그 작업프 개념인데 시전 중에 캐스팅 일 점 칠 초 스킬이 거의 영 점 팔 초급으로 캐스팅 속도 오십 퍼센트 이상. 거기다가 이제 댐증 버프가 있죠. 예상할 수 있는 부분으로는 콰를 올릴 때마다 기공사의 금강성공처럼 버프 효율이 증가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은 극특을 해가지고 좀 몰아넣는 식으로도 플레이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물론 이거는 직업각인의 어떤 그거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네 번째가 이제 상시 피증 시너지죠.
소서리스는 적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상처를 남기며
컨셉 자체는 지속 딜러 컨셉으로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호크아이의 피증, 파이터 그런 경우가 이제 상시 피증인데, 예상 각인으로는 원한, 속전속결, 타격의 대가, 직업 각인, 이거는 모릅니다. 여기까지 고정이고, 최대 마나 증가, 뭐 마나 효율 증가, 지금 막 벌써부터 떡상해버린 각인들 있죠. 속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캐스팅 스킬을 얼마나 많이 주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근데 애초에 설계 자체를 소서리스를 겨냥하고 설계를 했을 것 같아서 어쨌든 뭐 각인 갈 게 굉장히 많습니다. 각인 선택폭이 넓음, 이게 정말 많아요. 확인된 스킬 쿨 타임, 이제 주력 스킬인데 종말의 전조 meteor거든요. 한 이십이 초, 천벌, 번개 떨어뜨림 십구 초. 쿨이 짧은데요 전체적으로. 야, 근데 캐스팅 대박인 게 맞아요. 누르자마자 우리가 끊더라도 되는 게 아니라 시전이 되면은 고창처럼 쿨이 줄어들거든요. 여기까지 전부 캐스팅 스킬. 약간 주력 스킬 예상, 주력 예상. 라이트닝 볼트는 이건 모션이 길어서 봐야 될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서머너처럼 막 쿨 타임이 뭐 이십 초 후반 넘기는 게 아직 안 보여서 제가 볼 땐 굳이 신속 안 주고 편하게 극특으로 가가지고 몰아치고 쿨 타임을 보석으로만 당겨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엄청 중요한 게 사실상 스킬 아홉 개 쓴다고 봐야 되거든요. 딜 스킬 하나 빼고 이동기 가져가는데 그거를 아덴에 가져가는 거긴 하니까 난 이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지금 딱, 딱 보면서 정말 놀랬던 부분이 이거는 정말 파격적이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약간 걱정되는 거, 설마 스페이스바가 없나?
오빠야 각인 뭘 사야 할까?
속전속결만 사도 돼요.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배워가지고 나머지 직업각인 무조건 쓰거든요. 그럼 악스로 맞추면 되긴 해서 어, 뭐, 뭔가 있다. 이거 뭔가 있어. 이거 뭔가 있을 것 같아. 뭐 아니면 쿨이 길다든지. 그렇죠. 어, 네 가지 각인은 고정이라고 보고 예상 후보로 여기서 뭐 저주받은 인형, 예리한 둔기 그냥 다 얘기해볼게요. 최대 마나 증가. 이거는 그 아덴이 캐스팅 오십 퍼센트라서 최소 굳이 정음까지는 안 갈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게 마나가 제가 우선으로 안 둔 이유가 악몽 세트 때문에 어, 당장 영상만 보기에는 악몽 세트 때문에 마나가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전 들더라고요. 악몽 세트를 가장 잘 받는 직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냥 내가 뚝 맞아 어? 윽! 하면은 바로 이제 끝없는 마나 발동. 마나 쫙 차버리고 쭉쭉쭉쭉 차버리고 다시 쉴드 키고 윽! 맞으면은 쭉 줄어들지만 갑자기 끝없는 마나 쫙 차버리고. 굳이 쓰면 마나 효율 증가가 좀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데미지까지 되긴 하니까. 근데 이제 그러면은 신캐릭터를 위한 악몽 세트에 큰 칼질은 없을 수도 있죠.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거는 일단 뭐 저는 그 뭐 summoner 입장은 아니긴 하지만 저는 타 에니츠 <laughs> 직업으로 보면 야 summoner 어떡하냐. summoner 분들은 이동기 하나에 쉴드도 없이 버텨왔거든요. summoner 분들은. summoner가 오로지 믿을 수 있는 거 슈루디 한 마리. 진짜 이 슈루디 하나 딱 등에 매달고 모든 막 패턴을 막 다 피해가면서 막 저희도 소림 누나 저희 파티 summoner 있잖아요. 누나가 진짜 힘들어하셨거든요. 어제 저희도 기적적으로 아브리슈드를 뭐 사nem까지 클리어했지만 성대야 이동기가 성대야 아니 웬걸 신규 직업 마나 쉴드 더하기 아덴 아이덴티티를 활용한 제구의 스킬이죠. 그냥 슉. 여러분들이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몰라서 텔레포트와 마나 쉴드 둘 다 드렸습니다. 역시 빛강선 하나의 변수. 로아온 미니 당시 소림 누나가 인터뷰 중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summoner 관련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강선이형 피셜 summoner에 대해 할 얘기가 많다. 리메이크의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 뭐 약간 예를 들면은 뭐, 뭐 소환수를 예쁘게 해준다든지 어 아니면 뭐 마나실드도 그냥 주던지 뭐 실린한테. 근데 결국에는 뭐 아무 말 없이 로아온은 마무리가 됐었거든요. 일단 지금의 summoner 분들의 심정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gunslinger를 보는 데빌헌터, 스카우터를 보는 블래스터, 외형 변경 전이에요. 리퍼를 보는 데모닉과 블레이드.
과거의 기록에서 등장하는 소서리스들은 소수로도 악마들을 초토화시키며 로엔델을 방어해냈다고 쓰여져 있다. 원소를 온전히 깨우친 그들은 전장의 두려움을 각인시키는 존재였을 것이다. 악마들의 힘이 강해져가고 있는 지금 우리에겐 새로운 힘이 필요하다. 전장을 지배할 전설의 소서리스가.